검정고시 사회 2강을 시작합니다. 인간 존엄성을 실현하기 위한 기본권부터 시작할 건데요. 인간의 존엄성을 실현하기 위한 기본권에는 행복 추구권, 자유권, 평등권, 참정권, 사회권, 청구권이 있습니다. 이 모든 권리는 헌법이 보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행복 추구권, 안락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인데요. 말 그대로 그냥 나는 집이 있고 그 다음에 먹을 걸 굶지 않고 이런 삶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자유권은 개인의 자유스러운 생활에 국가의 간섭과 침해를 <clears throat> 받지 않을 권리인데요. 나는 뭐 10시에 일어나서 밥을 먹을 거고, 난 침대에서 잘 거고, 나는 어떤 집에 살 거고, 이런 걸 국가가 간섭하지 않고 침해하지 않는, 나는 어디서 알바를 할 거고, 어디서 일을 할 거고, 무슨 직업을 가질 거고, 해외여행을 언제 갈 거고, 이런 모든 것에 대해서 국가의 간섭과 침해를 받지 않을 권리를 자유권이라고 합니다. 다음 평등권은 모든 국민은 성별, 종교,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차별받지 않을 권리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여자라서 혹은 남자라서, 내가 기독교라서, 불교라서, 내가 회장이라서, 내가 말단 직원이라서 이런 거에 의하여 차별받지 않을 권리가 평등권이죠. 그리고 참정권. 국민이 국가의 정책 결정에 직접 참여하거나 대표자를 뽑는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 지금 법적으로 만 18세까지가 이제 선거에 투표할 수 있는 그런 건데요. 선거에 투표함으로써 우리나라의 지도자를 뽑는다거나 우리 지역의 지도자를 뽑는다거나 할 수 있는 거죠. 그 모든 권리를 참정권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사회권, 인간다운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국가가 보장하는 권리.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초생활수급자 분들이 계시잖아요. 노인분 한 명에 엄청 어린 소녀가 사는 집이라던가 그런 분은 경제적으로 힘들고 그 다음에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든 살려면 돈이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거를 인간다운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국가가 보장하는 그런 권리가 사회권입니다.
청구권은 다른 기본권이 침해당했을 때 그것을 구제받기 위한 권리입니다. 내가 내 자유권, 내 평등권, 내 사회권이 국가에 의해서 침해당했어요. 그러면 왜 그때 왜 침해했어요? 이러면서 따질 수 있는, 이거 다시 내 기본권이니까 돌려주세요 할 수 있는 권리가 청구권입니다. 국가의 안전보장이나 질서유지, 공공의 복리를 위해서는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는 헌법이 존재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무리 자유권이 있다고 해도 내가 살인하고 싶어서 사람 죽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너네 자유니까, 우리는 국가는 건들지 않을게. 너네끼리, 그래. 너네 마음대로 해. 라고 하면 이미 이 나라는 개판이 되어 있겠죠? 그거를 제한할 수 있는 헌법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삼권분립 제도인데요. 독재를 막기 위해서 각 기관의 권력을 분배하여 조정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먼저 삼권, 세 개의 권력, 이 기관은 국회, 법원, 정부로 각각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입니다. 밑에 그림이 아마 요약집에도 있는 그림일 텐데요. 먼저 법률 제정하는 입법부, 법률을 제정합니다. 이런 법률을 만드는 거예요. 이런 법률이 있다. 이런 법률이 만들어졌다. 이거를 국회에서 하고요. 그 다음에 사법부, 법원은 법률을 적용시킵니다. 이런 법에 의하여 너는 이런 처벌을 받아야 해 라고 하는 데가 법원이에요. 그리고 행정부는 정책을 집행합니다. 우리나라에 이제 무슨 교육사업을 할 거고, 무상급식을 할 거고, 최저임금은 얼마고, 이런 걸 하는 데가 정부예요. 행정부, 정책을 집행하는 곳이죠. 각각 삼권 분립이 독재, 한 기관에서 독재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각 기관마다 요구할 수 있는 권리 같은 게 있는데, 행정부는 국회에다가 법률안 거부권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는 국정감사권, 탄핵소추권을 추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국회에서 법원은 대법원장 임명 동의권, <clears throat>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사법부는 국회에게 위헌 법률 심사 제청 또는 심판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부는 사법부에게 대법관 임명권과 사법권을 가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법부는 행정부에게 명령, 규칙 심사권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각 기관이 다른 기관에게 어떤 걸 행사할 수 있고 그 기관이 무슨 일을 하는 곳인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거에는 보통선거, 평등선거, 직접선거, 비밀선거가 있습니다. 먼저 보통선거는 일정 연령에 달하면 누구나 선거에 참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우리나라는 만 18세 이상이 되면 이제 투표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 18세 이상이라는 그 모든 18세 이상은 모두 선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거를 보통선거라고 합니다. 다음은 평등선거. 모든 투표자들이 투표 가치를 평등하게 인정해야 한다는 것. 돈이 많다고 해서 이 투표자의 투표는 두 개의 몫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각 개인당 투표는 한 표씩, 그 한 표는 다 균등하게 적용받아야 된다는 것이 평등선거입니다. 직접 선거는 누가 대신 해줄 수 없다는 것이에요. 내가 나의 신분을 증명할 만한 신분증을 가지고 와서 전 투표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한 다음에 투표를 각자 개인이 직접 해야 된다는 게 직접 선거입니다. 비밀 선거는 누가 누구에게 투표했는지를 비밀로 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clears throat> 자기가 만약에 1번을 뽑았는데 그 1번이 뽑았다는 거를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국가에서 누가 몇 번을 뽑았고 누가 몇 번을 뽑았고 이거를 철저히 비밀을 붙여야 된다는 게 비밀 선거입니다. <clears throat> 정당. 정당은 정치적 의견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정치 권력을 잡으려고 조직한 집단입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계신 데가 더불어민주당, 그 다음에 원래 전 박근혜 대통령이 있던 데가 새누리당인데 자유한국당으로 바꿨다가 지금 또 미래통합당으로 바꾼 것 같은데요. 이렇게 정치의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모인 집단을 정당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익 집단, 자신의 특수한 이익을 실현하기 위해 정책 결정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집단인데요. 그냥 이 말 그대로를 외워두시면 될 것 같아요. 시민단체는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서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단체입니다. 사회적 약자 보호 정책에는 <clears throat> 빈곤층을 위한 국민 기초생활보장제도가 있고요. 장애인을 위한 장애인 의무고용제, 여성을 위한 여성고용할당제, 노인을 위한 노령연금 지급 이렇게 있는데요. 빈곤층이 사회적 약자에 들어가는 거는 국민기초, 그러니까 돈을 못 버는 상황에 처해 있거나 돈을 벌어도 그만큼의 돈으로 이만큼의 가족들이 다 먹고 살 수 없을 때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가 적용이 됩니다. 장애인 의무고용제는 장애인들을 각 회사마다 몇 명 이상씩 꼭 고용을 해라 라고 해서 하는 게 장애인 의무 고용제고요. 여성 고용 할당제는 아직 사회 통념상 여자보다 남자를 더 많이 뽑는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도입니다. 노령연금 지급은 노인분들은 이제 일을 다 못 하시잖아요. 하지만 전에 젊었을 때 일하신 거를 노인이 되셔서 연금으로 받는 거죠. 이제 마무리할 건데요. 앞에 사법, <clears throat> 기본권들 다 외워두시고 이 기본권이 무엇을 뜻하는지 그런 것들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삼권분립 제도에서 각 기관이 어떤 기관에게 무엇을 행사하고 각 기관은 또 무슨 일을 하는지, 또 선거에 대해서도 보통선거, 평등선거, 직접선거, 비밀선거가 무엇인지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회적 약자 보호정책, 어떤 약자에는 어떤 제도가 적용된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